오늘은 9월 9일 월요일이고요. 큰숲 맑은샘 본문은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유명한 구절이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본문에 이 세 가지 동사가 나오기는 하는데 목적어가 보이지 않아요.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고 무엇을 두드리라고 하는 건가? 우리는 이 동사들의 이 목적어를요, 6장 33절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지금 주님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마치 아버지가 아들에게 좋은 것을 주는 것처럼 그때 우리에게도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반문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이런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그 나라와 그 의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주님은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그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요, 전쟁터 같습니다. 왜 전쟁입니까? 여러분, 전쟁은 이 나라와 또 서로 다른 나라가 싸울 때 일어나는 것이 전쟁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나만의 왕국을 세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것을 구하고 내 것을 모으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나의 만족, 나의 유익, 내 뜻만을 펼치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곧 자기 왕국을 세우는 일입니다. 서로 다른 왕국이 생겨날수록, 서로 다른 나라가 생겨날수록 이 세상은 전쟁터가 될 뿐이죠. 그것이 아니라면 반대로, 정반대로 서로의 영역을 절대 침범하지 않는, 침범할 수 없는 경계선으로 가득 찬 그러한 세상이 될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런 전쟁터와 같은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 가기를 원하세요. 이런 전쟁터라 할지라도 이곳에서, 오늘 이곳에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부터 역사적인 날입니다. Reading Jesus 하반기가 시작이 되죠. 하반기 말씀을 읽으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면서 우리 많은 청년들이 기도문을 적어주었습니다. 제가 쭉 기도문을 읽다가 보면요, 이런 기도 제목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읽고 그저 읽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살아내기 원합니다. 이런 기도의 제목들이 많더라고요. 말씀을 삶에서 살아내기를, 그 말씀을 살아내기를 구하는 것. 여러분, 이런 기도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기도입니다. 주님, 제 뜻이 아니라 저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가 제 삶에, 저의 세상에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다른 누군가가 세워가는 것이 아닙니다. 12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내가 대접할 때, 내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섬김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받고 싶은 그 마음으로 내가 대접하고 내가 섬길 때요, 계산하지 않고 먼저 베풀며 사랑하며 섬길 때 비로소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속한 그곳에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구하세요. 내가 다니고 있는 그 학교, 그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여러분 구하십시오. 내가 먼저 용납하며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저는 우리 공동체가, 드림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 마을, 그런 우리의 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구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나 자신의 비전과 진로를 두고 우리가 기도하면서도요, 이 소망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저 내 뜻과 나의 계획보다 먼저 앞서가시는 그 주님의 일하심을 발견하는 그런 인생. 때로는 불안하고 때로는 두렵지만 그 주님의 일하심을 발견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는 많이 기도하지만 하나님 앞에 구하기에 앞서서 때로는 걱정과 근심 속에 빠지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한다고 될까? 주님이 이루어 주실까? 주님이 응답하실까?
주님이 지금 나를 뭐라고 생각하실까? 내가 속한 이 공동체, 우리 가정, 우리 직장, 내 학교, 내 비전, 내 진로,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걸까? 이대로 괜찮은 걸까? 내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결정하는 것이 맞는 걸까? 우리는 이러한 걱정과 근심 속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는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구하십시오. 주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누구야, 재기야, 걱정하지 마라. 내가 책임진다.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루어갈 거야. 너는 그저 내 자녀로, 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 오늘 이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드림의 모든 우리 리더들 될 수 있도록 될 수 있기를 제가 간절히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짧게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자로 살아갈 때 우리 속에 근심과 염려가 있습니다. 주님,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할 영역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두고 주님 앞에 구하며 나아가오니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의 직장 가운데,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현장 가운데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